안녕하세요, 파린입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? 요즘 일교차가 많이 심한데 다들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 제가 처음 제주살이를 결정하고 준비했었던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제주도에 온 지 1년이 되었더라고요. 지난 1년을 돌아보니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저한테 가장 필요했던 가족과의 시간, 그리고 저의 일부분이었던 유튜브까지. 지난 1년 동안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사실 오늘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저는 유튜브를 그만하려고 해요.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설렜던 때가 생각이 나는데 막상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되게 울컥하고 복잡한 감정이 드는데 그만큼 유튜브가 저한테는 정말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아요. 왜 갑자기 그만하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최근 몇 달 동안 정말 많은 고민을 한 끝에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처음 영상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냥 부담 없이 내 모습을 보여주자 라는 마음에 시작을 했는데요. 이게 하다 보니까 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쓰게 되고 또 부담이 되면서 스트레스로 다가오게 되더라고요. 또 처음 파이어족을 시작했을 때 세웠던 계획과 달리 자산시장의 하락을 계속해서 지내면서 점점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상황을 대처하다 보니까 지금은 유튜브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보다는 내 자산을 지키면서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. 아무래도 주식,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은데 제가 이번에 입주 예정인 부동산과 현재 전세를 준 부동산, 그리고 요즘 많은 하락을 하고 있는 주식까지 이 세 가지를 매도하지 않고 유지하려다 보니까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다는 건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를 하기보다는 제 자산을 더 지키면서 유지하는 방법을 찾는 게 우선이다 라는 생각에 이제는 유튜브를 그만하려고 합니다. 지난 1년 반 동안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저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에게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파린이가 아닌 저 자신으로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.
아직 뭘 할지 아무것도 정한 것도 없고 아무 계획도 없지만 언제나 좋아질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재밌게 살아가려고 해요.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가끔씩 쇼츠나 글로 찾아뵐게요. 제 영상을 봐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